삼십이 인치 포케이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엘지 삼이유알오공공케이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모니터는 삼팔사공 엑스 일육공의 시원한 해상도로 작업 공간을 넓혀주어 웹서핑, 영상 편집, 문서 작업이 더욱 효율적입니다.
Artlist dot i o.
IPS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도 자연스러운 색감을 유지하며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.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유튜브와 넷플릭스에 깊고 몰입감 있는 영상 시청이 가능하며 flicker free와 blue light 감소 모드로 야간 작업 시 눈 피로를 덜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내장 스피커와 깔끔한 디자인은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며 육십 헤르츠 주사율과 오 밀리초 응답 속도로 캐주얼 게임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성능에 만족하며 업그레이드 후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엘지 삼이유알오공공케이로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